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온코크로스입니다. 오늘도 좀 빠지고 있는데 드릴 말씀이 좀 많습니다. 지금 온코크로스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나왔어요. 모두한테 도움이 될 만한 정보입니다. 근데 이게 완벽하게 개별적인 이슈라는 거죠. 얘네 개별적인 이슈. 이 영상 봐주시는 분들한테 다 공유를 드릴 건데 왜 확인을 안 해보시는 건지 모르겠어요. 제가 돈을 달라 그러는 것도 아니고. 뭐 어쨌든 지금 보면 최근에 뭐 암학회 열린 거나 뭐 FDA에서 동물실험 단계적으로 폐지한다고 결정 나온 거 그런 이슈도 있겠습니다만 지금 여기에 어그로가 너무 끌렸죠. 국가 차원에서 AI 관련한 투자를 세게 한다, 뭐 이 공약이 나온 것도 사실이긴 한데 아직까지도 다들 그냥 이거 하나에만 신경을 다 쓰고 있다라는 거예요. 뭐 물론 주가에도 영향이 있으니까 신경을 안 쓸래야 또 아예 안 쓸 순 없겠고, 주가는 이게 가는 건가 했는데 꺾이고 있으니 생각이 많아지기 시작한 거겠죠. 여기가 오히려 추매 타이밍이 되줄 순 없을지, 아니면 진짜 시간을 좀 길게 두고 지켜봐야 할지 고민 많으신 것도 알고는 있는데 무작정 걱정만 하고 있을 필요는 없다. 왜냐? 제가 말씀드린 이 정보 지금 대부분 다 같은 주제로만 많이들 찾아보고 고민하시는데 잠깐 잊어두세요. 시야를 좀 넓힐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. 왜냐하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정보가 완전히 개별적인 이슈고 엄청나게 강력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이거 IR 담당자한테 지금 전화해서 니네 대형 호재 있는 것도 알고 있는데 이건 언제 발표할 거냐 하면서 내용 좀 읽어주면 이제 대꾸도 안 해요. 그냥 전화를 끊습니다. 이게 정말 대형 호재고 너무나도 강력한데 지금 여기서 분위기 전환 확실하게 해주면 얼마나 좋아요. 근데 전화 끊고 이러고 있는 거예요. 근데 또 이렇게 가네 마네 하고 있는 이 와중에도 참 신기하죠. 외인과 기관들이 사들였다라는 거예요. 그럼 얘네는 이걸 지금 왜 사들입니까? 자, 이 정보 이거 발표되면 바로 상한가 상한가 상한가로 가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 정보를 가지고 온 거고 9페이지 정도 분량 되거든요. 제가 이거 영상 내리기 전까지 다 공유를 드릴 건데 걱정만 하기 전에 미리 확인을 하자. 왜 이러는 건지, 무슨 내용인지, 얘네가 도대체 뭔 생각이고 어디부터 어디까지 끌어올릴지 이런 것들 미리 확인을 하시라는 거죠. 일단 피해보지 마시라고 영상 준비한 겁니다. 우리는 얘네가 지금 뭘 하고 있고 앞으로는 뭘 어떻게 해나갈 건지 이런 기사들을 찾아볼 게 아니라 이런 정보에 집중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. 자, 이 정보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 010-2957-8563으로 온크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발송해 놓겠습니다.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 영상이 그리 오랜 시간 공개돼 있진 않을 겁니다. 당연히 이게 먼저 발표가 나올 거니까요.
그리고 뭐 어디까지 더 빠지면 추매하겠다, 아니면 어디 시원하게 돌파 마감되는 거 확인하고 불타보겠다, 뭐 이런 준비야 당연히 하시겠지만, 그렇기 때문에 더 도움이 될 만한 정보니까 미리 공유를 드리는 거고, 이런 배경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움직임이 설명이 된다라는 거죠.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남겨주세요. 010-2957-8563으로 온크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이 정보는 무료로 다 발송해 놓도록 하겠습니다.